민주당이 민주를 발로 차고 자유를 발로 차고 현대사에서 볼 수 없는 수령적 이재명 당을 만든, 소위 말하는 조선노동당 이재명 공산당을 민주당이 만든다 하더라도 대한민국의 제일 좋은 아파트에 살면서 3개월 전만 해도 형수님 형님 가던 사람이 3개월 지나가지고 아이고 나는 이제 윤석열이 니는 니고 나는 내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잘못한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배신자는 끝까지 처단하고 배신자는 끝까지 대한민국에 발을 못 붙이게 하도록 진실과 정의의 투쟁 싸워야 되는 박근혜 대통령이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 잘못입니다 하는 바람에 오른쪽에 있는 사람은 오늘도 배신해도 상관이 없고 내일도 배신해도 상관이 없고 한동훈이가 윤석열을 배신해도 상관이 없는 나라가 되어버린 겁니다. 보수 우파들은 배신의 악순환 속에서 나라가 망하는 줄도 모르고 저거 권력 싸움에 매여 있을 수밖에 없다. 우리 공화당이, 대한애국당이 왜 2017년 3월 10일 날 돌아가신 5분의 진상규명을 위해서 250일 동안 광화문에서 투쟁을 했는가? 이미 우리는 이 진실 정의의 투쟁이 무너지면은 대한민국은 법치도 진실도 정의가 없는 나라가 돼버린다 라는 것을 우리는 이미 알았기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한테도 편지 쓸 때마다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따님답게 절대 굴종하지 말고 끝까지 버티시라고 7년 동안을 외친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 공화당이 저 조원진이가 우리들의 이익을 위해서 우리들의 영화를 위해서 싸운 게 아니에요. 나라가 진실이 거짓으로 뒤바뀌고 정의가 불의로 뒤바뀌고 선과 악이 뒤바뀌는 상황이 오기 때문에 이것을 막기 위해서 우리는 7년간 목숨 걸고 싸웠고, 가치가 없는 나라, 정체성이 없는 나라, 선과 악이 사라진 나라, 정의가 사라지고 불의의 세력이 권력을 가지는 나라, 거짓이 진실인 양 떠드는 나라는 살아있으되 살아있는 나라가 아니라 대한민국이지만은 대한민국다운 나라가 아니라고 우리는 확신을 가지기 때문에 목숨 걸고 싸운 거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옳았어요. 우리는 이미 제2의 한동훈, 제3의 한동훈이 나올 거라고 예측을 한 겁니다. 이준석 같은 놈들, 유승민 같은 놈들, 김무성 같은 놈들이 보수우파에서는 배신과 배신과 배신을 거듭하면서 국민들을 속이고 좌파들한테 굴종하면서 진실을 외면해버리는 나라가 올 거라고 우리는 확신을 가졌기 때문에, 목숨 걸고 싸웠기 때문에 후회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가 가야 될 길, 우리 공화당이 가야 될 길, 진짜 애국자, 애국 세력들이 가야 될 길은 정해져 있는 겁니다. 대한민국의 기득권의 나라, 저 언론 기득권들이 아니라 입법 권력을 가진 국회의원들의 기득권이 아니라 기득권을 가지지 않은 그러한 분들의 편에서는 그러한 나라를 만드는 것이 우리들의 목표고, 우리가 가야 될 길이고, 우리가 가야 될 길을 우리 아들, 딸과 손주, 손녀들한테 물려줘야 된다는 역사적인 책무를 우리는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까지 투쟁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무엇이 두렵습니까? 무엇이 여러분들을 앞을 가립니까? 힘들어도 용기를 내세요. 우리는 이기는 싸움을 하지 지는 싸움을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정의가 살아있는 나라를 만드는 것이지 불의가 살아있는, 불의가 거짓을 가지고 국민들을 속이는 나라에 살 수 없다는 그런 확고부동한 신념을 가지고 우리는 우리에게 할 길을 가는 겁니다, 여러분. 자신 있게 하십시오. 정중동 8월 말까지 하자 그랬는데 그냥 정중동이 아닙니다. 우리의 길이 옳았고 우리의 길이 정말 옳았는가, 우리가 왜 투쟁을 했는가, 우리의 투쟁 과정에서 무엇을 얻었는가, 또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을 고민하고 또 고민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길을 갑시다. 정의가 살아있는 나라, 진실이 살아있는 나라, 기득권의 나라가 아니라 가지지 못하지만은 열심히 살면은 잘 살 수 있다는 희망을 줄 수 있는 그러한 나라, 그러한 나라를 만드는데 우리 공화당이 앞장서서 우리 힘으로 정권 쟁취를 해야 됩니다. 저는 우리의 길이 험하고 험하고 험할지라도 이렇게 흔들림 없이 동지들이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은, 그것은 바로 우리의 갈 길을 정해놓았다. 단 한 가지, 동지들께서 더 많이 힘들어할까봐 그것이 마음 아픈 거예요. 동지들께서 더 어디 또 아픈 데는 없는가? 그것이 마음 아픈 거예요. 다른 거 조원진 여러분 하나 또 두려운 거 없어요. 윤석열, 한동훈이, 이재명이 그런 것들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세요? 대한민국에 태어나서 목숨을 걸고 나라를 지킨 우리의 선배님들, 자유가 무언지도 모르면서도 자유를 지키고 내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 목숨 걸었던 우리의 선배 영웅들을 생각하면은 한 발 한 발도 그냥 쉽게 움직일 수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갈 길을 갑시다. 정의의 길을 갑시다. 진실의 길을 갑시다. 애국의 길을 갑시다. 가진 자의 나라가 아니라 가지지 못한 사람들도 행복할 수 있는 그러한 나라를 만드는 길을 함께 가기를 바랍니다.